예, 안녕하세요. 전주에서 중고차 딜러 일을 하고 있는 유경열입니다. 기아 스포티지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칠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어, 무사고 차량인데요. 어, 트렁크만 단순 교환했습니다. 예, 주행거리는 아직 오만이 안 되었고요. 일단 차량을 한번 같이 확인하시죠. 예. 티엘엑스 최고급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음, 신차 가격은 이천사백만 원대, 예, 부가세 포함해서 하면은 이천사백만 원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 어, 슴, 어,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 예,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예, 뒷 타이어 상태도 어, 예, 아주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좌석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네, 뒷좌석도 네, 아주 깨끗합니다. 예, 옵션은 지금 뒷자리 열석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부위, 어, 옵션 상태 한번 보시죠. 예, 미끄럼 방지. 지금 키로수는 사만 구천육백 킬로미터, 예, 오만이 안 됐고요. 어, 지금 안 보이진 않지만 이 뒤에 하이패스 기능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에어백이 열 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예. 지금 아, 네. 이 수동, 이 커튼, 커튼은 수동이네요. 수동으로 되어 있고, 예, 잘 열리고, 예, 잘 닫히고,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파인, 파인드라이브 걸로 지금 매립되어 있고요. 어, 또 뭐 안에 실내는 아주 깨끗합니다. 다. 예. 프로토 에어컨 되어 있고, 예, 깔끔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어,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어, 일단 어, 한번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엔진 소리는 뭐 일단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엔진 소리는 아주 좋고요. 예. 엔진 소리는 아주 좋습니다. 예, 뭐 브레이크도 뭐 아주 잘, 잘 듣고, 하체 잡소리를 이제 하체 잡소리도 뭐 마찬가지로 아예 뭐 올라오는 것도 없고, 네. 디젤 차량이 힘이 아주 좋아요. 예. 순간 가속해도 아주 잘 나가요. 그리고 연비도 좋고, 아마 가득 넣고 이 차 가득 넣고 장거리만 탔을 때는 거의 잊어버리고 탈, 탈 겁니다. 한 천 킬로미터 정도 탈 수도 있습니다. 정속 주행하고 하면. 예. 차량은 아주 이 전 차주분이 깔끔하게 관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실내 상태를 보면, 아, 전 차주분의 그 성향을 어느 정도는, 예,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하체, 하체, 예. 소리는 아주 좋습니다.
네, 고무 그, 어, 하체 잡소리 같은 거는 아주 탱글탱글한 느낌으로, 예, 보여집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일단 키로수가 적은 차들을 보면 차 상태가 아주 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렇게 좋은 차도 있는 반면에, 어, 키로수는 작은데 험하게 탄 차도 있어요. 근데 차, 차를 보면 아주 그 조심스럽게 탄 것 같은, 예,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 차 차주분이. 예, 일단 지금 카센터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요. 카센터 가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센터 도착했고요. 지금 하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엔진 오일 커버 밑에 아주 깔끔하게 보이고요. 네, 모든 부품들이 아주 깨끗하게 보입니다. 조인트 상태도 아주, 네, 깨끗하고요. 부식도 아예 없습니다. 예. 지금 칠 년 된 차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이고요. 음. 라우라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어, 영상이 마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 설정까지, 예, 눌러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